아, 마크. 너무 잘생겼어. 안녕? 나한테 말하는 거야? 나를 쳐다보지도 않아. 마크가 마음에 드니? 거울에 비친 네 모습을 본 적은 있고? 넌 가망이 없어. 잘 가. 아빠, 이렇게 생겨서 어떻게 살아요? 뭐가 문제야? 홀리! 문을 쾅 닫았네. 끝났어. 난 절대 아름다워지지 않을 거야. 언니, 무슨 일이야? 엄마, 만약 살아계신다면 엄마처럼 예뻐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겠죠. 더 이상 못 참겠어. 나는 다른 사람 도움 없이 빛날 거야. 어, 안 돼. 홀리! 이제 그만 좀 해. 이게 유행하는 틱토커들이 여드름을 없애는 방법이야. 정말로? 이 놀라운 패치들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 울지 마. 유용한 것들로 가득 찬 상자를 가지고 있어.
Wow.
가장 중요한 것부터 시작하자. 여드름 치료. 얼마나 더 남았어? 조금만 참아. 거의 다 됐어. 끝! 확인해봐. 그래, 하지만 아직 흉터가 남아있는데. 참아. 곧 사라질 거야. 흉터에 밴드를 붙이자. 하나도 놓치지 말고. 됐어. 좀 기다려봐. 시간을 좀 줘야 해. 트름 동물원 영상을 좀 보고 있어봐. 시간 다 됐어. 이제 밴드 떼보자. 효과 좋은데? 아직 끝이 아니야. 코에 있는 검은 점을 없애줄게. 마스크팩을 바르고 이렇게 월! 월! 이제 화장솜으로 닦아내자. 학교 갈 시간이야. 이제 시작인데. 도전해보겠어. 안녕, 마크. 놀라운걸? 나를 알아챘어. 비켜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밴드 공연이야. 모든 게 헛수고였어. 포스터는 내가 가져야지. 홀리, 기다려. 아빠가 도와줄게. 아빠, 제가 해결할게요. 도대체 뭐야? 언니, 울지 마. 난 절대 엄마처럼 예뻐지지 않을 거야. 이건 결국 엄마의 뷰티박스야. 그리고 언니도 똑같이 예뻐질 거야. 우선 눈 밑 패치부터 시작해보자.
마사지하고 얼굴 마스크 스티커. 피부를 매끄럽게 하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안 돼! 일부러 한 건 아니야. 여기 얼굴 마사지 브러쉬, 로션도 있고 듬뿍 바르고 거품을 내자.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걱정하지 말고 닦아내기나 해봐. 다음은 테이프.
Wow.
얼굴이 들린 것 같아. 이제 벗어. 싫어. 얼른 벗어. 싫어. 아프잖아. 내가 도와줄게. 안 돼!
Wow.
다음은 뭐지? 이런, 다 써버렸네. 아빠, 현금 좀 줘. 알겠어. 여기. 고마워요, 아빠. 지갑 전부는 안 돼. 이건 또 뭐야? 귀엽게 생겼네. 쇼핑 너무 재밌었다. 마사지 브러쉬가 어디 간 거지? 제 도구가 어디로 갔는지 아세요? 아래에 댓글 달아주세요. 느낌 완전 좋은데? 뷰티 루틴을 업데이트해야겠어. 우선 치아 미백부터. 얼른 물어봐. 다음은 뭐지? 조금 기다려. 그래서 이제 내 이빨 더 하얘졌어? 물론이지. 언니, 손톱. 손톱이 왜? 너무 심각하잖아. 내가 고칠게. 가엾은 각질들아. 완전히 무시당했구나.
Wow.
멋진 손톱이야. 아직 안 끝났어. 피부를 잊지 마. 이걸 끼는 거야. 이게 맞아? 반대쪽도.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나는 너무 아름다워. 언니! 뭐라고? 오 분 남았어. 계속 낮잠을 자. 알겠어. 이런, 이건 안 돼! 괜찮아? 악몽을 꿨어. 화장할까? 잠깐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야 돼. 지금 피부 엄청 부드럽다. 맞아. 이제 메이크업으로 넘어가자. 눈썹을 다듬고 블러셔를 바르고 립글로즈, 머리까지 내가 도울게.
변신은 끝났어. 지금 완전 예뻐. 하지만 옷이... 다른 걸 찾아보자. 그래. 수영복? 안 되지. 가발은? 별로야. 옷장에 뭐가 있나 보자. 이거? 싫어. 알겠어. 이건? 안 돼. 좋은 생각이 있어. 엄마 옷장. 들어가 봐. 엄마처럼 아름다워. 귀걸이를 하고 학교로 가. 새롭고 예뻐진 홀리를 만나보세요.
Wow.
안녕, 마크.
Wow.
내가 어떻게 그녀를 못 본 척했지? 으, 큰일 났네. 가, 마크. 안녕, 전에 있었던 모든 일은 미안. 다 지난 일인데 뭐. 가자. 새로운 내 사진 좀 찍어줄래? 물론이지. 돈 여기 있습니다. 약속하셨죠? 그림 여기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이야. 뛰어. 어디로 가지? 출구. 우리 어디야? 대학 같은데? 교실이네. 다이아몬드야, 반대쪽. 우와. 신입생들, 착석하세요. 좋아. 잠깐. 책상이 너무 딱딱해. 더 좋은 책상이 필요해. 우린 평범한 학생들이 아니니까. 포털을 열자. 여기에 페인트를 칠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양동이가 어딨지? 너무 혼란스럽네. 건축용품을 더 가져올게. 여기저기에 페인트 칠을 해요. 이렇게 해서 에메랄드 데스크는 완성. 잘했어. 보석 마법을 써야겠다. 음. 멋진 결과야. 루비가 뭔가 저지를 것 같아. 어머나, 그건 안 돼. 재채기 못하게 해. 우리가 해냈어. 루비야, 우리가 도와줄게. 좀 쉬고 있어. 끝났다. 신세를 졌네, 얘들아.
Huh?
책상을 어떻게 했어요? 아주 멋지네요. 여러분들은 모두 에이 플러스입니다. 안녕, 앤디. 안녕, 자기. 우리 데이트 안 잊었지? 쟤 어떤 거 같아? 아직 잘 모르겠어. 수업 끝나고? 좋아.
Oh.
안녕, 앤디. 우리 데이트 유효하지? 봤지? 그럴 줄 알았어. 내일 방과후 어때? 다이아몬드를 구제해주자. 넘어지게 해서 못 가게 하자. 아야! 너 괜찮아? 그런 거 같아. 뭔가를 해야 돼. 그녀는 꽃다발을 좋아할 거야. 안녕. 새로운 테이블 디자인 어떠세요? 꽃은 준비됐어. 안녕. 어, 헤이, 널 위해 준비했어. 고마워. 냄새가 너무 좋아.
Mm.
으, 더러워. 어, 이런. 나 먼저 가볼게. 뭐였지? 계획대로 됐어. 손톱 너무 잘 됐네.
Hmm.
근데 별로 감탄하진 않네. 에메랄드. 그래. 참 이상하네. 루비야, 뭐 달라진 거 없어?
Huh?
다이아몬드야, 괜찮니? 에메랄드야, 나 손톱 좀 찍어줄 수 있어? 정말 고마워.
Huh?
음, 뭔가 허전해. 그렇지, 팔찌를 해야겠어. 보석 와이어를 모판에 크리스탈 모양으로 감싸요.
Out.
플라이어로 질감을 더해요. 더 많은 크리스탈, 점프링을 사용해서 보석을 추가해요. 팔찌가 완성됐어. 완벽한 사진, 인스타그램에 올리자. 뭐? 좋아요가 세 개? 어떻게 이럴 수가?
Huh?
루비, 진심이니? 누가 그걸 좋아해? 상관없어. 되기만 하면 문제 없지. 오, 나도 뒤처질 순 없지. 휴, 오늘 운동 정말 재밌었어.
Oh.
얘들아, 안녕? 누구 샤워 좀 해. 뭐? 보석 샤워는 일반 샤워와는 다르지요. 와우, 안녕? 안녕, 우린 시간이 없어. 곧 촬영이 있거든. 어떤 사진을 원하세요? 럭셔리한 사진이요. 아니야, 우아한 사진이요. 재밌는 사진이요. 알겠습니다. 웃으면서 카메라를 보세요.
어떻게 나왔을까? 충격이네요. 좀 봐도 될까요?
Hmm. Um.
그냥 보석들이잖아. 알다시피 최고의 포즈를 했는데. 난 좋은데? 걸쇠가 끼었어. 어, 안 돼. 바로 그거야. 어머나! 지진이다. 무사하길 바래. 루비, 진정해. 부탁할게. 종이 클립을 다 주워줄게.
Oh, wow.
그리고 정리함을 만들어줄게. 음? 정말 고마워. 페인트를 가득 사용해요. 아크릴 페인트로 문구류 정리함을 칠해요. 보석이 부족해. 크리스탈로 장식해요. 우와, 이거 멋지다. 먼지투성이 사물함. 이게 뭐야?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Hmm.
뭔가를 두고 왔는데. 안녕? 점심은? 곧 먹으려 했지. 아. 점심, 바로 그거였어. 방법이 있지. 노트. 저녁 먹는 것과 립스틱을 잊지 마. 고마워. 정말 친절하다. 수업 시간. 제 노트를 깜빡했네. 잊어버린 게 있는데. 노트? 맞아. 고마워. 커버를 만들어야겠어. 전적으로 동의해. 홀로그래픽 cardboard에서 크리스탈 템플릿을 잘라내요. 여기 유용할 거야. 반짝이는 거품 종이에 풀을 발라요. 봉투를 함께 넣고 노트도 넣어요. 케이스가 완성됐어. 아직. 체인을 붙여서 완성시켜야 돼. 고마워. 우리 네일 파티 할까? 좋아. 믿을 수 없어. 그들이야. 보석 소녀들. 완전 팬이에요. 사인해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이런. 고물. 연필 고쳐줄게. 하지만 여기서 기다려. 작업 공간이 필요해. 이 책상이면 됐어. 잘 잘라서 템플릿을 이용해서 홀로그래픽 cardboard에서 크리스탈을 잘라내요. 서두르지 마. 됐어. 연필깎이. 자, 여기 연필깎이를 붙여요. 테이프. 밑부분을 금속 테이프로 장식해요. 연필 깎고 사인하자.
여기 있어요. 에메랄드 연필깎이는 선물이에요. 아주 예민하네. 도와줘야겠어. 괜찮아요? 정말 고마워요. 내 생일이다. 선물은 어딨어? 오늘 생일이야? 전혀 몰랐는데. 뭐라고? 선물이 없다고? 슬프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Ah.
기다려봐. 지우개를 잘라서 녹색 물감을 발라요. 우리가 도와줄게. 체인. 귀걸이 부속품을 부착해요. 완성! 어떻게 하면 귀걸이를 인상 깊게 보일 수 있을까? 내가 도와줄게. 자, 여기. 아주 좋아. 미스 몰리, 생일 축하해요. 이거 내 거니? 정말 감동스러워. 가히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오늘은 시험날이지. 시작!
Huh?
화장실 갔다 와도 될까요? 그래, 다녀오렴. 컨닝 페이퍼를 어디에 숨기지? 포탈! 펜던트 여기요. 이거지. 네 번째 문제 답이 뭐지? A! 나왔어. 모든 정답이 있는 컨닝 페이퍼를 들고 왔어.
Hmm.
뭐지? 누가 컨닝하고 있는데? 컨닝 페이퍼 스캐닝? 어, 안 돼. 이런. 컨닝 페이퍼 탐지. 학생은 퇴장이야. 잘못했어요.
Hmm.
말도 안 돼. 끝났다. 쉬는 시간이야. 드디어. 이제 놀자. 그네를 타볼까? 휴식이 좋긴 하다. 찾았다. 꼼짝 마. 그림 속으로 들어가. 당장. 이게 뭐야? 이건 악몽이야. 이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 우리 비밀의 방을 만들래?
Hmm.
내가 설계도를 그릴게. 다이아몬드 공간, 나랑 루비도. 보여줘. 됐어. 어때? 이 층은 널 위해서 만들고 침대는 여기 둘 거야. 좀 헷갈리는데. 어디 가는 거야? 사다리 가지러. 재료는 내가 챙길게. 그럼 난 청소. 물건들을 밖으로 빼자. 나도 도울게. 우와, 해냈어. 프레임을 만들자. 재료를 더 가져올 거야. 거의 됐어. 엄청 무겁네.
계속 진행해도 되는 거 맞지? 너가 들면 내가 나사를 조일게. 성공이야. 나도 해봐도 돼? 그럼. 엄청 열심히 하네. 해냈어. 이제 제자리로 옮기기만 하면 돼. 비켜줘. 그런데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보석 마법을 쓰면 되잖아. 이게 훨씬 쉬운데? 한번 해봐. 이런. 이 층은 내 자리야. 안 돼. 나도 이 층 좋아한단 말이야. 가위바위보. 다들 주먹만 내네. 선착순. 뭐야, 거기 멈춰. 이 층은 내가 할 거야. 그래라. 너무 높아. 도움 없이는 못 올라가겠어. 발판이 필요해. 음, 안 되네. 쓸모없어. 다이아몬드! 슬퍼하지 마. 우리가 사다리를 만들어줄게. 됐다. 우와, 진짜 사다리네. 뭔가 잘못됐는데? 휴, 보정을 시켰어야지. 자, 정말 친절해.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이야. 다시 칠하는 건 좋은 생각이었어. 난 이번에도 마법으로 칠해야지. 너무 쉬워. 우와,
음.
매트리스가 필요하겠어. 어때? 너무 같은 색이야? 나도 쓸래. 야, 그건 내 거야. 이제 내 건데. 돌려줘. 싫어. 그럼 각오해. 서프라이즈를 줄게. 윽, 이 매트리스 엄청 불편한데? 에메랄드? 너가 그랬지? 미안. 다시 내 거야.
음.
난 가장 부드러운 매트리스로 골랐어. 이런, 나만 매트리스가 없네. 울지 마. 너도 가져다 줄게. 이불도. 고마워. 천만에. 침대가 거의 완성됐어.
뭔가 부족한데?
Hmm. Hmm.
그래. 딱 필요한 거야. 안녕하세요. 그 베일이랑 제 반지랑 바꿀래요?
음?
진짜 다이아몬드야. 좋아요. 가져가세요. 베일로 예쁜 캐노피를 만들었어.
Hmm.
조명도 더해보자.
Hmm.
이걸로는 부족한데. 포탈 열기. 안녕하세요. 저 다이아몬드 샹들리에 해주세요. 알겠어요. 계산은 누가 하죠? 이거면 충분할 거예요. 난 부자다. 좋아, 완벽해. 우와, 나도 샹들리에 갖고 싶어.
Hmm.
포탈! 또예요? 여기요.
Hmm.
휴지는 왜 준 거야? 가져가요.
Hmm.
이제 그만하세요. 도움이 필요해 보이네. 뭐예요? 다이아몬드는 이제 없어요. 이거 사려고요. 가져가세요. 고마워요. 루비, 선물이야. 우와, 고마워 다이아몬드. 이 램프 진짜 멋지다. 다행이다. 에메랄드로 램프 만드는 법. 잘 알아. 마법이 통했어. 우와, 나도 루비 램프를 만들어 볼래. 루비야, 램프로 변해. 이런, 또 휴지야? 걱정 마. 침대 옆에 벽도 같이 꾸며줄게. 해보자. 뭐 하는 거지? 망치를 쓰는 게 안전할 거야. 시끄럽네. 집중을 못하겠어. 언제까지 할 거야? 벽은 끝났어. 바라빔 바라붐. 마이크도 하나. 나도 노래 좋아해. 줄 서. 못 버티겠네. 소리를 차단할 커튼을 달 거야. 이제 책을 읽을 수 있겠다. 같이 부르자. 얘들아, 어디 갔지? 내 방을 자랑하려고 했는데. 서프라이즈! 멋지다! 내 침대도 깨끗하고 아늑해. 다이아몬드 더럽히고 있잖아. 안 돼, 일어나. 루비, 이것 봐. 또 이러네. 식물이 마음에 안 들었나? 스트레스 받아. 손님을 못 오게 해야겠어.
앉아있자. 으악! 이게 뭐야? 미안, 루비가 마음대로 자라버렸네. 문자다. 오늘 친구 생일이래. 생일이라고? 좋다. 생일이야? 선물을 사야겠네. 생일 축하해, 얘들아. 우와, 선물이다.
Wow.
루비 쿠션이네. 에메랄드 쿠션. 다이아몬드 쿠션?
Wow.
마음에 들어. 내 쿠션이 가장 부드러워. 넌 여기다 두자. 그럼 이것들은 어떡하지? 그래, 선반이 필요해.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이 다 들어갈 거야. 내 것도, 내 물건도. 이게 뭐야? 이건 어떨까? 기다려. 보관한 비용을 내야 돼. 그래, 알겠어. 가져가. 나도 하나 만들지 뭐.
Hmm.
예쁘게 꾸밀 거야.
Wow.
나도 선반이 생겼어. 내 거도 에메랄드로 장식할 거야.
Hmm.
우와, 예쁜 프레임이다. 보석들이 박혀있네. 내 거야. 아니, 내 거야. 가장 소중한 보석은 우리의 우정이야.